안녕하세요. 서울에서 하나로드림교회를 섬기고 있는 탈북민 송혜연 목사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셨지요? 오늘도 곡조 있는 기도를 통해 북한 땅에 복음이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곡조 있는 기도는 특별히 새벽 기도를 하시는 많은 분들이 들으시는 것 같습니다. 북한에서 그 옛날 새벽 기도하셨던 신앙의 선조들의 기도의 눈물을 우리 하나님이 기억하십니다. 저 또한 북한에서 극동방송을 들으면서 얼마나 찬양을 사모했는지 말씀을 사모했는지 모릅니다. 사람이 사람을 만나면 역사가 일어나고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 새벽 하나님을 만나 기적이 일어나시기를 여러분 모두에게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제가 하나님과 밤새 만났던 기도의 장소가 있습니다. 근 일 년 반 동안 기도했던 중국의 일조라고 이름하는 작은 소도시입니다. 일조는 아침 해가 비추는 곳이라는 이름을 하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저는 밤새 여섯 시간씩 기도하면서 당시 북한 땅에서 나와서 인생이 보이지 않는 답답함과 막막함, 디딜 곳도 머무를 곳도 쉴 곳도 없는 그 삶의 한가운데서 우리 주님을 아주 깊이 있게 만났습니다. 그런 지역에서 선교사님 부부가 선교 활동을 하셨습니다. 저와 똑같은 장소에서 두 손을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곳에서 많은 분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셨습니다. 중국 일조에서 귀한 사역을 감당하다가 지금은 서울의 빌라델비아 교회를 섬기고 있는 문봉국 목사님과 나영선 사모님이십니다. 아마 지금도 새벽기도 차량으로 성도님들과 이동을 하면서 아마 이 방송을 듣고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나영선 사모님은 목사님과 함께 이 사역에 동참하면서 은혜 받은 찬양곡이 있어 특송으로 불렀다고 합니다. 이 곡은 예수로 사네라는 곡인데요. 나중에 이 곡은 따로 소개하겠습니다. 다른 곡으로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때 그 바닷가에서 제가 하나님께 은혜 받았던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라는 이 찬양, 이 가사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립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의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알 수 없고 보이지 않는 끝도 없는 막막한 길을 걸어가시는 여러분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고 그분을 꼭 붙잡고 걸어가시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먼저 들려드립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오늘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와 큰 능력 속에서 예수로 나의 구주 삼는 일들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증거되고 나타내기를 소망합니다. 다음 곡은 박신아 카이오의 찬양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곡조 있는 기도 탈북민 송혜연 목사였습니다.